네, 오늘은 어, 대명사 단원의 마지막 부분인 대, 부정대명사. 어, 저번 시간엔 one, some, any 라는 부정대명사를 배웠죠. 오늘은 단어 뒤에 one, body, thing이 오는 어, 부정대명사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책에 보시면 어, one, body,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항상 삼 인칭 단수 취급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밑에 있는 별표를 보시면 삼 인칭 단수란 나 일 인칭이죠. 너 이 인칭을 제외한 모든 것들이 하나 있을 때를 말한다. 네, 나랑 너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에요. 네, 모든 것들이 하나만 있을 때 이게 단수의 정의죠. 네, 그리고 밑에 별표 보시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로는 비동사 is나 was 아니면 네, 일반 동사라면 s나 es가 붙은 단수 형태를 쓴다. 네, 일반 동사에 s나 es가 붙은 형태가 단수 형태죠. 그리고 no one, nobody, nothing은 그 자체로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므로 not과 함께 쓰지 않는다. 만약에 not이 쓰이게 되면 네, 부정을 두 번 하는 거겠죠. 그러, 그러므로 no one, nobody, nothing은 not과 함께 쓰지 않는다. 네, 예시 보기 전에 대표를 한번 보면 one, body, thing으로 끝나는 부정대명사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나와 있어요. Someone, somebody, 어떤 사람, 누군가. 네, 그리고 anyone, anybody, 누군가, 누구라도. No one, nobody는 아무도, 무엇 무엇 않다. 네, everyone, everybody는 모든 사람, 모두. 네, 그리고 something, 무언가, anything, anything도 무언가, 아니면 무엇이든. Nothing은 어떤 것도 아니다. Everything은 모든 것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위에 있는 예시를 보시면 Something smells good in the kitchen. Something, 무언가죠. 무언가 smells good in the kitchen. 어, smells, 냄새나다. Good, 좋은이죠. 어디서? In the kitchen, 부엌에서. 자, 여기서는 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그러므로 일반 동사에 s가 붙는 단수 형태를 썼어요. 자, 이걸 해석하시면 something smells good in the kitchen. Smells good, 어디에서? 부엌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거죠. 여기서는 맛있는 냄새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언가 부엌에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 어, 부엌에서 무언, 어, 부엌에 있는 무언가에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nobody answered the question. 여기서 nobody 아무도, answered 대답했다, the question 그 질문에. 자, nobody는 밑에서 봐- 보셨듯이 어, 그 자체로 부정을 나타내므로 not이 쓰이지 않았어요. 자, nobody 그대로 쓰이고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겠죠? 그 질문에. 그래서 아무도 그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